공터에 놀러왔습니다. 초밥 한번 먹어볼게. 맛있나?
먼저 먹고 싶었어.
<gasps> 양배추밥 두 배 됐어 가격이. 어디 있는겨? 이거 봉을 안 갖고 왔네 오늘. 오늘은 공원에 공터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서 공놀이하고 건이랑 공놀이하고 장 보러 갈 겁니다. 날씨는 따뜻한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엄마는 여기서 스트레칭 하는 중입니다. 건이는 어디 숨어 있는 거지? 건이는 어디인지 안 보이네요. <laughs> 건이 없다. 아빠 거 뺏어봐라. 아빠 거 오늘 세 번 뺏으면은 아빠가 오늘 프테라노돈 선물해줄게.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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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응, 줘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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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한 번 뺏었네.
우리 거다.
두 번 더 뺏으면 아빠가 오늘 프테라노돈 선물해줄게. 준비! 아빠 줘봐.
좋아.
준비!
시작.
시작! 뺏어봐! 뺏어봐! 두 번 뺏으면 프테라노돈! 좋아! 좋아! 야!
엄마 도와줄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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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래.
슛! 슛! 아이고, 아, 대단한데!
이번에 하나.
마지막 한 번 하면 프테라노돈.
줄게.
네. 자, 준비됐나요?
준비 시작.
자, 중!
화이팅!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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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슛! 슛! 슛! 우와!
눈이 뜨다.
우와! 좋았어. 못태어난다. 아빠 사줄게 그러면. 터치! 터치!
아빠 말 그거 줄게.
네. 자, 뺏어봐 또.
이번에 그니까 해볼게.
오, 좋은데. <laughs> 이야, 빠른데.
대박 거니까 하고.
자, 해보자. 건이 거 뺏어보기. 준비!
우리 출발하는 거.
중단으로도 갈 수 있어요.
와, 갈림길이다.
찌찌뽀뽀 뽀뽀뽀뽀 찌찌뽀뽀.
자, 아빠 기차 출발합니다. 책책벅벅땡 책책벅벅땡.
엄마 여기 잡아.
아빠 일로 와. 엄마 일로 붙어. 모두 붙어.
건이 기다려.
자, 출발합니다. 책책벅벅땡.
엄마 여기 잡아, 아빠.
아빠는 지름길로 가지요.
그리네 여기.
책책벅벅땡 책책벅벅땡.
에이, 에이. 기차 자꾸 엄마 발을 밟아요.
한 바퀴 더 돌까요? 책책벅벅땡 벅벅땡.
잘했습니다.
도릅니다. 멀리 갑니다. 책책벅벅땡 땡.
도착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책책벅벅땡.
여기는 들어와요. 나는 저쪽이에요.
자, 도착했습니다. 내리세요.
한 40분 정도 놀아가지고요. 이제 마트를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어디 마트로 가게?
하나마사 갈라 했는데 없을까? 근데 이게는 너무 별로잖아.
하나마사? 아, 그럼 이쪽 아니야?
그런 줄 알았는데 결국엔 저 가운데 길로 나가야 돼.
야, 그래, 가자.
여기 재밌겠다.
오늘 날씨 좋네.
응.
바람만 조금 불고.
응.
<laughs> 뒤집어서 놨어, 봉.
응.
<laughs> 자, 오늘은 뭐 사 먹지?
우리 간식 또 찾아, 아빠.
간식 뭐 사 먹지?
몰라. 한번 같이 간식 잡아보자.
아, 건이 옷 진짜 더러워졌네. 뒤에도 더러워졌네. 근데 집에 카니타마도 하나 더 있지 않아?
응.
아직?
맞아.
그치?
근데 카니가 없지 않아?
카니는 이제 사야 될 거야.
응.
네가 가면 고집게.
사골곰탕 있으니까 그거에 얹어 먹을 소고기.
소고기 좀 살까?
응. 샤브샤브용 소고기. 그리고 밥 삼계탕도 먹을까 싶은.
삼계탕도?
응.
삼계탕도 그럼 하나 사면서.
응.
삼계탕이랑 넣어 먹던 게 뭐가 있더라?
탕이랑 넣어.
아,
여기도.
찹쌀?
쌀. 근데 거기 쌀은 안 팔잖아.
그래. 그냥 밥 넣어도 돼.
응.
이제 마트 다 왔습니다.
마트다.
여기서 간단하게 장 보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간단하게 도시락 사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그는 얼마
아요.
무슨 도시락 먹을까?
누가 왔어요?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여기 있네.
어.
이쪽에.
이거 봐. 동그란 볶음밥, 납작한 볶음밥이야.
이야, 엄청 많다.
여기 카레도 있어.
이거
카레? 카레 조금 짜긴 하지.
오믈렛, 오므라이스.
저번에 카레를 먹었는데 짜다고.
아, 그니?
카레빵맨 카레 먹었는데.
아, 그래?
응.
본인이 큰 거 먹을 거야?
<laughs> 먹어, 먹어.
다 먹을 수 있어?
아빠도 먹으면 되니까.
그래.
먹어, 먹어.
엄마, 아빠 나눠줄게.
그래, 고마워.
고마워. 여기 담아봐.
제일 큰 거 먹네.
아래 여기.
응.
응. 그렇지.
내가 끓여주는 거야? 엄마는 뭐 먹어?
엄마는 저기 회 종류 먹을 거야.
회? 아빠는 소바.
아빠 소바 먹는데
소바가 <laughs> 세일하네. 우동 먹을까?
여기 너무 좋아요.
소바 먹을까?
수박 걸리면 여기 너무
키츠네 우동도 맛있겠네.
아, 우동 맛있겠다.
좋아요.
이런 것도 있어.
수박 걸리면 너무
신기해.
근데 건이 거 저거 밥도 있어서 이거 하나만
좋아요.
그러게.
먹어야겠다.
그럼 하나만.
어?
<laughs> 아니.
나 막 엄청 배고프진 않아서.
그대로, 그대로,
가만히.
아빠는 우동.
그대로, 그대로. 우리 빵 하나 살까?
자, 빵 하나 사자고? 밥도 다 못 먹을걸? 뭐 먹고 싶어?
엄마는 지금
<laughs>
어? 왜?
저거 먹고 싶구나.
아니, 저거 말고 난 지금 이거 아니면
회. 이게?
엄마 이거 살래.
사몬 아니면
먹어, 먹어.
이거 살래.
김밥 좀.
이거 사겠다고?
응.
하나만 사줄게.
좋아.
그래. 하나 넣고 와.
이것도 궁금해. 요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을 것 같지?
근데 이거 먹느니 회 먹는 게 낫지 않아?
그니까 이거 먹느니 같은 가격인데 마구로 타타키 먹어야지, 그지?
차라리 타타키 아니면 그냥 회 초밥이 낫지.
그치? 타타키 아니면 사모. 배가 고프다고 하지 않았는데.
먹어.
<laughs>
그래서 사몬이랑 사몬 김밥이랑 초밥이랑 우동, 키츠네 우동. 이게 뭐지?
이거 김밥이야, 아빠.
볶음밥. 빵도 넣어, 여기. 빵 하나 건이. 그거 먹어.
決済が完了しました。お取 引内容を確認して終わります。
페이페이 끝.
お買い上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에모.
아빠 한번 먹어볼게. 맛있나?
응.
자, 볶음밥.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안 짜?
조금?
<laughs>
조금 짜네. 맛있네. 야, 자기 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연어김밥이네.
음.
에이.
그냥
응?
제 것도 하나만 먹어봐도 돼?
맛있지?
먹어봐.
올려줘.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하나 먹어도 될까? 먹을 수 있어?
엄마가 초밥도 줬어. 초밥 한번 먹어볼게. 맛있나?
근데 먹고 싶었어.
건이 나중에 엉아, 큰 엉아 되면 먹자.
이미 공원 갔잖아.
지금 작은 엉아지.
지금은 못 먹어.
초등학생 엉아 돼야 돼.
여기나 정화 됐잖아.
한 8살, 10살 돼야지.
8살 여자 됐잖아.
건이 지금 몇 살?
여덟.
우동이 다 데워졌습니다. 그래서 좀 도와줄 수 있어?
도와줘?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넣으면은 우동 완성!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그럼 이거 한 입이면 되지. 맛있겠다.
건이는,
숟가락이 필요하네.
국물 한번.
건이는,
맛있어. 국물이 끝내줘요.
건이는,
건이는?
건이도,
응.
건이, 저런 색깔 뭐야?
응.
파.
파 먹어보고 싶어? 아빠 젓가락을 거꾸로 들었네.
자. 젓가락 뭐야? <laughs> 거꾸로 해.
건이 숟가락 대봐. 아빠 젓가락.
근데 뜨거워? 이거 봐, 막 진짜.
이거 봐.
응.
맛있네. 잘 먹네. 자, 건이도 먹어 이거.
근데 뜨거운 텐데.
엄청 뜨겁진 않고 조금 뜨거워. 응, 먹어봐. 코로록 하는 거야. 조금씩. 맛있지?
어.
조금 뜨겁지? 응. 요플레 하나 사고
마베 원기 비심을 만들면서
저희는 밥 다 먹고 이제 장 보려고 합니다.
이야, 계란 300엔.
가루가 나온다.
300이냐? 계란이 점점 오르네.
아저씨로 불자
이거 하나 사면 되겠다. 커다란 걸로.
출발 출발 뭐가?
진짜 많이 올랐다.
그래도 12개 들어있어.
두 개 더 들어있어?
2개 서비스래.
<laughs>
야라도
자, 그 다음에
언니 잘 따라오고 있어요?
보세요.
우와. 이런 거에 가끔 맛있는 거 있는데.
저도
모츠나베?
별로네.
집에 가죠.
<coughs> 맛있긴 하지.
넌 아빠 먹자. 집에 가서 너랑 김밥 먹자.
밥 먹었더니
좋아.
안 땡기네 갑자기. 사고 싶은 게.
응. 엄마는
네 집에 가서 너랑 김밥 먹고 자자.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해.
응, 그렇게 하자.
응. 닭볶음탕 할 건데.
그렇게 하자.
닭볶음탕?
응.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엄마.
이게 이렇게 사면 되겠지?
그렇게 하자.
이렇게 많이 사?
많이 하지.
우리 그렇게 하자.
집에 가서 노란 뚜껑?
응. 먹고 나서 자자. 근데, 그리, 이렇게 하자.
닭다리도 필요해? 닭다리도 조금 넣을까?
닭다리?
응. 닭다리 넣고.
닭다리는 근데 건이가 못 먹지 않아, 잘?
하지. 근데 이거 제자리에 넣어줄래?
응,
곰탕용 샤브샤브 고기? 얄짤한 거잖아.
그치.
갈비 말고. 샤브샤브가 없네?
이쪽에 있는데 이거 돼지네.
그 다음에는 두부랑 콤부 비빔밥을 하려고 하는데요. 두부를 사야 됩니다. 두부가 여기 부드러운 두부는 어딨나? 여기 있다. 부드러운 두부를 뭐 하나랑 이것도 하나, 두 개. 오케이. 그 다음에 카니타마 할 거니까 요거 게맛살. 게맛살이 필요합니다. 게맛살을 또 하나를 사주고. 오케이. 좀 좋은 날이네.
지금 종류가 엄청 메카지키도 센 거로 있고 부리도 있고 이와시 아지도 있고 이와시도 있고 지금 고등어랑 타라.
싸다. 싸기도 싸고. 메카지키? 뭐, 우리는 뭐 샀어? 아, 고등어랑 타라.
근데 지금
그 다음에 건이가 좋아하는 단호박. 단호박 하나 사고.
단호박
양배추에서 샐러드도 한번 해서 먹을까?
좋지. 가지도 오랜만에 하나 먹어볼까?
양배추 왜 이렇게 비싸? <gasps> 양배추 봐. 이게 200엔이야.
하나 200엔이야.
두 배 됐어, 가격이. 반 개만 사서 가고 저기 나중에 하나만 사가자. 여기는 진짜 비싸네요. 가격이 야채가 두 배야.
하나마사가 엄청 싼 거지.
하나마사가 싸. 요즘 배추는 싸네요. 배추 나오는 시기라서. 요거 반토막에 200엔, 응? 4분의 1 토막이 100엔 정도 합니다. 좀만 기다려.